여러분, 제가 오늘 또 오랜만에 요리 하나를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요즘 가지랑 고추가 제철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싱싱하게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맛있는 밥 반찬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일명 가지 고추 조림인데요. 얘네들을 중국 요리처럼 하는데 중국에서는 이거를 튀겨내거든요. 그래서 쫄깃쫄깃한 맛이 있는데 그 튀김은 나서 기름을 처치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약한 불에 마른 솥에 가지랑 고추를 넣고 먼저 이렇게 볶아줍니다. 수분을 없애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시들시들해진 다음에 여기다가 기름을 넉넉히 붓고 이제 이렇게 졸여줍니다. 기름에다가 튀기지 않고 그냥 볶아주는 거죠. 너무 센 불에 하면 타니까 이렇게 수분이 다 없어져야 가지도 물컹물컹하지 않고 약간 쫄깃한 맛, 그리고 고추도 역시 이렇게 살아있어요. 근데 여기는 마늘, 통마늘을 집어먹기 좋게 저렇게 넣었답니다. 자, 어느 정도 다 기름에 됐다면 이제 소스가 들어가죠. 저는 항상 미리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간장만 하면 또 바로 쫄아버리기 때문에 물을 조금은 둬야 돼요. 그래서 또 중불에 저렇게 간장 소스가 배이도록 이렇게 졸여줍니다. 자, 어느 정도 이제 물기가 다 없어졌다 싶을 때 중국 요리를 보면 나올 때 보면 반지리리하니 굉장히 먹음직스럽잖아요. 그것은 바로 비법은 감자 전분을 이럴 때 마지막에 그릇에 옮겨 담기 직전 이렇게 감자 전분을 한 스푼 딱 풀어서 넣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약간 센 불에 후닥닥 볶아줘야 그 전분이 반지리라한 그 요리 양념을 이제 그 야채에다가 코팅이 잘 되어주는 그런 느낌이죠. 와, 진짜 밥도둑입니다. 자, 이렇게 완성입니다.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